자기가 이거 어머머머 어머머머 무서워. 무서워. 하린아, 우리 이제 어디 가요?
동물 친구들 빽빽이 타더.
깨깨기 오리배 타러 가?
응.
가자. 와. 하린이 여기 와봤었는데. 하린아, 여기 오니까 어때?
여기가 동물원이야?
<clears throat> 동물원이야.
어, 동물.
여기 동물원에는 이 친구들이 있대. 누구 먼저 보러 갈래?
몽키.
누가 살고 있을까?
어머, 타이거 있다.
안녕. Hello.
안녕. 아, 해봐, 해봐.
어머머머, 어머머머, 무서워. 무서워.
안녕.
정말 그게.
또 호랑이 또 있다. 두 개나 있다.
응.
두 개.
두 개나 있네.
아, 두 개 있어?
두 마리나 있다.
두 마리.
응, 같이 놀러 갔나 보다. 만나러 갔나 봐.
최고야. 이리 와. 나 놀자. 여기는 호랑이집이야. 호랑이.
어. 물 냠냠냠 한대.
코끼리만 하자.
다리는 꼭 사람 다리 같아.
코끼리 만나러 갈까?
응.
응. 응. 늑대집 지나서 가자.
코끼리 보러 가자.
가자.
다리. 저기 있단 말이죠.
어디?
저기 나와 있다, 저.
헉, 저기 늑대 있다.
가는 햇빛에 따뜻하게 나와서 보여.
이것도 얼마나 커? 얼마나 커? 얼마나?
진짜 얼마나 크디야. 두꺼비다, 하리나.
깨구리야.
아니, 두꺼비.
안녕, 깨구리야.
이건 뭐야?
거북이야.
먹을 거 뭐?
먹을 거 이거 풀.
열려라. 참깨.
기니피그야, 안녕.
다 자네, 오늘은? 오, 깜짝아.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그래서 코로 과자도 먹는데.
내 코가 손이.
과자.
손으로 밥도 먹고 물도 먹고 코가 손이래. 코끼리 아저씨가 뭐래? 하린아 반가워 이랬대?
응.
진짜?
자기가 이거 우리 갖고 다녀야 되는데.
응, 하린아 여기 할머니 줘요.
안녕.
네, 회전목마 출발하겠습니다. 그 손잡이 꽉 잡아주세요.
또 있죠.
응?
풍선.
어?
심풍. 풍선도 있죠.
풍선도 있어. 일어나. 옳지. 자, 윙크.
아이고.
<laughs> 하린이 뭐해?
<laughs> 참네. 아야, 할머니가 못한 일 하는 게지.
하린아 뭐해?
아야, 나 못 일어나. 야, 안 일어나게 좀. 아야, 왜 이래. 아리나, 할머니 일어나야지. <laughs> 야,
하린 저거 보네.
아, 저거 뭐냐, 저거.
저거 타고 싶어.
아, 마음은 타고.
이거 타고 싶어. 빙글빙글.
어떤 거 탈까 우리? 하린아 안녕.
타고 싶은데 소리가 안 나.
소리가 안 나? 타고 싶은데? 동전을 안 넣어서 그래. 나중에 엄마가 동전을 많이 챙겨올게.
기도 너무 좋아.
어떻게 생각해 하린아? 나중에 또 와서 탈까?
아니.
동전이
안 됐어. 일부러. 할인 주려고 입 안 대고 먹고 있어.